어머. 도경씨? 아, 나 좀 막 술이 막 취한 것 같은데. 우리 이거 먹고 어디 좀 조용한 데 들어갈까요? 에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나 술이 확 깨네. 여기서 대리가 왜 나와요? <laughs> 대리가? 아니, 좀 생각을 해봐요. 예? 아니, 지금 이런 분위기에 남녀가 둘이서 술도 마시고 키스에 포옹까지 다 했는데 대리를 부른다는 게 뭐 말이 돼? <laughs> 아니, 여기서 적어도 <laughs> 20만 원 나오겠구만, 어? <laughs> 아, 30? 그래, 뭐 30 아니, 뭐 막 이렇게 땅을 막 파면 나오는. <laughs> 나 황당해서 말이 맞고요. 아니, 여기가 홍대예요? 강남이야? 아니, 여기가 어디라고 내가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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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아무리 그래도 30은 좀 아니지 않아요? 아, 그 돈이면 우리 저기 가가지고.